내가 그 거사의 명분이 되어주겠소. 준화는 혼란스러워하며 자리를 떴다. 살해한 친구 홍민식의 단 하나뿐인 여식입니다. 내가 이 천막동이가 틀렸다고. 홍재온과 이은의 사랑도 굳건했는데 십육 회 이은 홍재온 천준화가 바로잡은 과오 남해여각에서 하오나 사인방 새 출발. 덕수가 은호를 기다리는 중에 금상의 명으로 덕수를 먼저 붙잡아 끌고 간 별운검. 금상은 사라진 장부의 행방에 대해 추궁하고 그때 아비의 지심을 아는 은호가 난입한다. 아바마마 과오를 과오로 덮어서는 아니되옵니다. 용상에서 내려와 사죄하고 잘못을 돌이키십시오. 은호는 다시 한번 과오를 인정하라 청하지만 이미 권력의 맛을 본 금상은 물러설 생각이 없었고 덕수의 입을 열게 하기 위해 칼을 겨눴다. 그 칼을 은호가 대신 맞을 거라 예상 못했지만 제 사람입니다. 이 사람과 떠날 것입니다. 소자의 마지막 간청을 부디 들어주시옵소서. 은호는 피를 흘리면서도 덕수를 챙겨 나왔다. 한편 관리부감은 천막동의 처소에 뿌려진 독진애를 잡기 위해 칼을 뽑은 것이었고 살아남은 천막동은 덕수의 짓이라 의심한다. 그래서 덕수가 위험해질 듯하자 준화는 설매화가 돌아왔다며 화살을 그리로 돌렸다. 내가 그 거사의 명분이 되어주겠소. 그리고 은호는 떠나기보단 덕수를 안전한 곳에 피신시켜놓고 자신 또한 모든 걸 제자리로 돌리고 천막동과 금상이 내려오는 걸 돕기로 한다. 그래서 설매화를 압박하러 온 천막동은 거짓으로라도 왕세자가 되겠다며 나서는 은호 뒤에 선 설매화를 건들지 못했다. 하지만 따로 홍덕수를 찾으라 명한다. 왕세자를 언급한 은호에 준화는 공신들이 반대하면 가능하냐며 따지고 들고 은호는 한 사람을 살리고 싶은 결정이라 밝힌다. 실패하더라도 자네는 홍덕수를 해치지 않을 것이라고 믿네. 난 그럴 수 없네. 그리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덕수를 부탁하지만 아직 교통정리가 끝나지 않은 준화는 혼란스러워하며 자리를 떴다. 의심이 많은 천막동은 의주놈들을 족치고 설매화가 의주상단을 등에 업고 반정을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낸다. 은성군이 반역을 꾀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알게 된 천막동은 금상을 찾고 자신이 은성군을 처리하겠다며 손을 잡으라 한다. 이전엔 피를 묻히는 걸 몰랐던 거래라면 이번엔 피를 묻히는 걸 아는 거래. 천방주 우리 이제 그만두세나. 예상 외로 금상이 물러서는데 천막동은 포기할 수 없다며 무슨 일이든 치를 듯 보였다. 의주 상단주는 반정을 도모하는데 은호가 방해될까봐 몰래 처리하려는데 그럴 것을 예상한 덕수가 나서고 상단주에게 자신이 원래 용천루의 주인인 홍가의 여식이라며 용천루를 되찾아 넘겨주겠다 거래한다. 그 덕에 살아남은 은호는 아버지의 유산을 그렇게 내어주면 어쩌냐 걱정하는데 너도 날 위해 궁을 버렸잖아. 난 널 지키겠다고 약속했다. 나도 널 지키겠다고 약속했어. 때로는 가장 지키고 싶은 것을 버릴 줄 알아야 더 큰 것을 얻게 되는 법이다. 천막동은 뜻대로 안 되자 준화를 가스라이팅에 새로이 계획을 세워나간다. 그리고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무영군이 세자가 되면 선물로 주고 싶다며 용천루의 주인이 될 아들 천준화라 소개하는데 은호는 용천루의 진짜 주인은 따로 있다며 홍재온을 소개한다. 제 이름은 홍가재온. 천막동 십이 년 전 당신이 잔인하게 살해한 친구 홍민식의 단 하나뿐인 여식입니다. 그리고 이은은 본래의 신분으로 돌아가 자신은 역도의 아들이라며 선왕을 살해한 대역죄인들을 모두의 앞에서 고했다. 천막동은 금상과 한 배를 탔다고 생각해 그를 등에 업고 무영군을 몰아세우고 금상 또한 아들을 잃고 싶지 않다 구슬린다. 돌이키십시오. 이 세상 모든 증인을 죽여 없앤다. 해도 아바마마께선 진실을 아시지 않습니까? 천막동은 은성군을 믿고 이러는 거냐며 은성군은 이미 죽었을 거라고 웃어 보이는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설매화가 고수라를 대역으로 세워 은성군을 지켰고 천막동의 계획은 완전히 실패였다. 모든 일이 틀어진 상황에도 굴복하지 않고 발악하던 천막동 앞은 준화가 막아서는데 사실 천막동에게 휘둘리는 듯 했던 준화는 진실에 다가서며 아버지의 과오를 자신이 대신 재혼에게 사죄했었고 아버지의 악행이 담긴 문제의 장부를 증거로 꺼내어 보였다. 그 후 아비를 저버리고 자신의 길을 떠나겠다 하는데 그것을 본 금상은 천막동과 같은 길을 가지 않기 위해 결국 물러섰다. 네가 원하는 속죄는 얼마짜리냐? 끝까지 반성하지 않던 천막동은 속죄마저도 돈으로 하려고 하고 분노한 재혼이 칼을 빼들게 만들지만 재혼은 그럴 가치도 없다며 그를 베는 것을 포기하며 복수를 마무리했다. 내가 이 천막동이가 틀렸다고. 그리고 천막동은 재화에 못 이겨 난리를 치다. 불붙은 용천루에 홀로 남아 자신은 틀리지 않았던 혼자 되뇌이며 머무르다 사라진다. 엉망이 된 용천루를 받는다 해도 의미가 없기에 의주 상단주는 용천루 직원들을 걷어들여 의주에 용천루 같은 큰 여각을 짓기로 한다. 그렇게라도 손해를 메꾸겠다는 것. 일 년 후 하오나 사인방은 수라의 고향인 남해로가 남해 여각을 같이 운영한다. 물론 대각주는 고수라, 나머지는 사환들. 홍재온과 이은의 사랑도 굳건했는데 수라와 준화는 사내 연모 금지라며 놀리기도 이으치으. 그렇게 행복해 보이는 남해 여각에 달갑지 않은 손님이 찾아오는데 일 년을 거짓골로 헤매이던 천막동은 과연 뉘우쳤을까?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